예? 오늘 해볼 게임은 이겁니다. 플랫폼 8, 8번 출구의 후속작입니다. 8번 출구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후속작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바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진짜 지하철입니다. 이 아저씨는 그 걷는 아저씨 아니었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와, 근데 일단 이런 표지판 다 잘 봐야 돼요. 전구, 예쁜 여자, 가구, 뭐 팔, 아저씨 위에 코브, 오케이. 오, 좀 캐릭터, 예절, 캐릭터, 컴퓨터. 아, 모르겠다 이거. 너무 많은데? 이걸 어떻게 다 외움? 여자, 전구, 가구, 고양이, 팔, 아저씨, 캐릭터. 예? 오야, 진짜. 아니 근데 그러면 이 이상현상이 있으면 뒤로 가야 되나요? 안 열리는데? 뒤? 없는데? 예? 이게 무슨 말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이거 아닌가? 이거 일단 뭔가 문인 것 같고. 설마 문을 열라는 건가? 터치. 저기 앞에 8번, 뒤에 9번, 4번. 한번 해볼게요. 아, 일단 해보자. 근데 이것밖에 없지 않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리고 4번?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지니어스! 오케이. <gasps> 예? 아저씨 나한테 왜 그러는 겁니까 대체? 아, 이러면 또 리셋이고. 잠시만, 벌써부터 힘든데. 일단 확인. 오케이, 달려. Speedrun 시작하겠습니다. Do not proceed to the next car until the anonymity in the car disappear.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생각보다 친절한. 예? Do not move when it is bright. 지금. 꼬마야? 비켜줄래? 꼬마가 안 비킵니다.
오, 사라졌습니다. 근데 사진이 달라진 게 없네요? 이번 편은 사진이 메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예? 안 열립니다. 안 열려요. 예? 문 열어! 아니 언제 저기 가셨대? 아니 그러면 여기 열 수밖에 없나요? Son of a bitch. 뭐 딱히 달라진 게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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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Please check electric sign. 예? 이거 아니에요? 뭐야? 아저씨? 목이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유인을 시키자. 위태위태 걷는 아저씨의 모습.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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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뛰어. 아, 여러분들 잠시만요. 심장이 너무 아파요 지금. 심장이 아픕니다. 아니 근데 이건 다시 뒤로 가는 게 없네요. 그냥 직진만 하는 건가? 잠시만, 이게 밝을 때 움직이면 안 돼. 오, 예? Speedrun 시작. 그냥 가도 되나요 이거? 가자 그냥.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여기 앉아야 되구나. 이제 가면 되나? 열렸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상현상이 지금 있나요? 어, 뭐야? 예? <laughs> 귀엽습니다.
일단 뭔가 데이면 안 될 것 같아요. 최대한 조심해서 가겠습니다. 아, 이거 뭔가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숨소리 들려요? 아, 지금 안 돼, 지금 안 돼. 예? 손톱 밑에 때가 많습니다. 오호. 손 좀 씻어라. 손 좀 씻어. 너무 더러워. 꼬마야, 왜 그래? Find me. 네가 어딘지 알고 내가 찾아야 되는 거지? 뭐 핸드폰에 있는 거? 아, 아니구나. 어우, 쉣. 아, 예? 여기 앉으면 되는 건가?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되죠, 이거? 그냥 가야 되는 거예요, 저거? 아니, 뭐 알려주지도 않아, 이 불친절한 게임. 예? 예? 기울어졌습니다. 기울어졌어요. 아니, 좀 내려주면 안 돼요, 이거? 근데 무조건 달리면 되는 건가, 이거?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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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안 열리는데? 가스가 찼습니다. 예? 내리면 되나요? 뭐야? 쿠쿠도? 오, 이거 진짜 무한열차 아니에요, 이거? <laughs> 아니, 여기서 나보고 어쩌라고. 뭐 업적이 떴는데 저거 무슨 말이죠? 이거 보이세요? Can't go home, can't go home, can't go home. 와, 이거 에바다. 그럼 다른 엔딩도 볼까? 아, 일단 탈출하고 싶은데 그 엔딩도 있을 거 아니야. 한번 가봅시다. 레이즌 로 아저씨. 첫 번째는 뭐 이상 없습니다. 아니, 근데 뭐 딱히 없는데? 두 번째 칸, 어? 신호등인가? 빨간색일 때 멈추고? 아니, 몰라. 그냥 갈래. 일단은 뭐 딱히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무섭진 않아요? 예? 아, 이건 열면 안 되죠, 당연히. <laughs> 좀 기다려봅시다. 앉아야 되는가?
됐습니다. 리노즈카나? 지금 여기 이름 바뀌었죠? 이름 바뀌었습니다. 예? Do not get off. 아, 내리지 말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씨. 안 내려도 되는가요, 이거? 앉아볼까? 아니, 절대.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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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아, 내가 저번에 내려가지고, 아, 그냥 배드 엔딩 나온 것 같은데. 아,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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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이거 보면 뭐 이상현상을 찾으라 하거든요. 뭐 딱히 보이진 않습니다. 괜찮아요? 아, 근데 그렇게 무섭진 않다 이제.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이거 원래 이렇게 흔들리나요? 아, 근데 이건 딱히 괜찮지 않을까요 이거는? 넘어갑시다. 뒤 안 돌아보겠습니다 그냥. 아, 그냥 뒤에 안 돌아보면 되구나. 두 번째. 얘는 보면 안 되겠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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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검해지면 오거든요. 지금. 그렇지. 다마레 오마에. 다마레. 바가야로. 코도야로. 그렇지. 아, 근데 목소리 열어주기 싫다 근데 진짜. 저기 문이 열려있네요. 숨소리가 들립니다. 일단 앉을게요 그냥. 그렇지. 절대 안 통하지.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는 겁니까 이거? 예? 오? 이번에는 안개가 아닙니다. 안개가 아니에요. 아, 설마 그 8번 출구 있잖아요. 설마 거긴가? 8번 출구? 그래서 그 사람이 지금 지하철 타고 여기까지 왔는데 8번 출구로 가는 거지. 거기 세계관이랑 이어지는 거예요. 와, 쉣. 설마. 와, 맞네. 와, 잘 만들었다. 제 영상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상 미스터킴이었습니다.